찾았대, 끄는 방법. 이거 워윅 뿔뿔로 해야 될 것 같아.
<laughs> 뭐야, two mid야?
친구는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이거 나 와.
형, two mid. 아니다.
진짜, 아니야, 탁탁 간다, 탁탁.
야, top이 top이야.
와.
아니, top이 트타.
<laughs>
아, 타타야?
올라가.
그럼 원딜 애쉬네.
빨리 해.
오, 야스, 뭐 할 줄 알아.
얘들아, 이거 알아?
빨리 해.
애쉬가 실수 하나 했다. 나랑 싸우려다가 이 새끼 물약 먹었거든?
바보가 아니라면
근데 애쉬가,
애쉬 <laughs> 물약이었어, 지금, 현재.
근데 애쉬 왜 텔 들었냐?
그러게.
원딜인가?
원딜 텔도 뭐.
와, 탑트타.
이게 맞아?
이거 와드 해봐, 와드. 와드! 아니, 안 하네? 이거 우리 레드 확인해줘야 되는데.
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.
잠깐만. 왜 이렇게 아파? 아, 잠깐 죽겠는데? 좀 이따가.
아, 지금 화장실 갔다고? 와우.
와,
와, 저 양심 없는 놈. 유미라서 저 점프하는 거 봐.
또라이.
나 끌렸다가 큰일 날 뻔했네.
물러서지 마.
나 싸울라 했거든.
이거, 저번에 스간인가?
타워기를 켰다고?
스간이 말했었는데 옛날에 아트, 뭐야, 너프되기 전에, 뭐냐, 그, 아트가 Q
난 하루 종일도
아, 이거 포탑이 미니언 다 먹어, 이거!
2, Q 3타 안 때릴 거면은 Q 2타까지만 쓰고 그냥 그러고 있으라는데.
어, 맞아. 왜냐면, Q스킬 3타는 엄청 근접전이라서.
야, 잠깐만. 야, 야, 야.
덤비려고 해봐.
방어막은,
어!
아!
부시 플레이. 아니야, 부시 플레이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.
아니, 방어막이, 씨. 와, 피해 못 이기겠는데, 근데.
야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유미 바뀌었잖아.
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아.
유미, 나오다가 스턴 걸리면 5초 동안 W 못 써.
아, 나 이거 FPS 왜 이래.
그래. 바뀌었다고. 그래서 내려갔을 때 스턴 걸리면 안 돼.
가자.
몰랐구나. 바뀐 지 좀 되지 않았나?
이걸 얼마나
저 그때 유미 할 때 그거 바뀌었었는데.
그러니까 얘는 왜 모르냐, 그러면?
멍청해지.
아, 야, 이거 방송 중이야.
아니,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. 누구도 뭐라 할 수 없.
그거 핵이야.
어이,
야, 어이가 빼라.
그 점프 낮게 하면 궁풀, 아니, 점프 후라임 줄어드나?
가라! 나이스.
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.
근데 LC는 대체 왜 틀에 든 거지?
그냥 테리 들고 싶었나 보지. 불만 있어?
나 불만이다 했어?
<laughs> 아, 또 왜 그럽니까, 여러분.
아, 그니까요.
주장한테 잘해. 오, 아트. 더블 킬? 어, 뭐야, 뭔 소리야? 여자 목소리 아니었어, 방금?
<laughs>
여자가 막 비명 지르는 소리였는데? 저만 그렇게 들었나요? <laughs> 뭐야.
오빠 너무 세잖아. 삐.
막 잡으려고 돌진하잖아, 다리우스가. 다리우스가 궁으로 밀치고 또
인생이 좋은
어?
점멸로 따라가잖아?
누구도 말할
<laughs> 그러면 또, 어? W 날아가고 막 그런 거 있잖아.
나 못 도와줄 것 같은데, 워위가? 할 수 있어?
야, 너 진짜 너 그러다 죽어.
워윅은 과감한 플레이가 있어야 돼.
뭐야, 워윅! 아, 야, 미안하다.
어우, 야, 너 조심해.
워윅은 과감한 플레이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.
내가 워윅 키워준다.
안 죽을 것 같아, 아니 죽을 것 같아도 그냥 Q를 계속 싸우는 거야, 계속. Q가 있으니까.
난
와, 이건 내가 키웠다 지렸다.
아이고, 우리 유미 또 앞에서, 에? <laughs> 그만 좀.
나에다가.
아무튼.
나 이거 이기는데 싸우면.
우리 유미님께서, 잉.
아살라말라이크.
어! 야스오가 킬 먹었네. 유미, 너 킬 주면 나 던질 거야.
아살라말라이크.
애쉬가 먹었다. 아칼님 그거 가능해요?
가능하죠.
도망갈 길이
아, 보여주시죠. 오!
왔어?
오! 요!
이번엔 좀 깔끔해진 좋겠네.
조금 멋있었습니다. 안 해라는데요, 우리 하드님께서.
아! 나 스킬 잘못 썼어.
역시 믿고 있었습니다. 아트님. 뭐야?
뭐야?
<laughs>
야!
좀 즐겨보실까?
유미보다 빠르다. 내가 유미보다 빨라. 아싸.
됐어.
뭐야.
이 정도면 깔끔하지.
별로.
쟤 일부러 안 하는 것 같은데 시끄러울까봐.
뭐야, 야소 또 왔어.
아니, 어제 찬스 보여드리는데 세나 걷는 거 개웃겼어.
대박이다.
야쏘 뭐야, 왜 자꾸 가?
내가 왔다.
야쏘야 왜 자꾸 가? 아니,
오는 거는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, 미아를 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은데.
아, 왜 왔냐?
집 갔다가 간 거니까 미안. 아, 설마 아트,
아트.
아!
아트, 아, 아트, 아트, 아, 과연 4대1 가능할, 죽었어요.
아, 이거,
아, 워윅 가면 안 돼요.
네, 이거, 아예 한번 가봐. 나, 궁 3초. 아칼리, 야, 한번 가봐요, 이거. 될 것 같은데?
내 방식대로 하고
나도 가는 중.
앞에,
있으니까.
몇 명이야, 저거, 레알.
와, 쟤
오니?
아, 패시브, 패시브.
왜 집이 안 가? 나 가는 중, 가는 중.
저 원래 패시브 때문에 안.
저기
와, 저거 킬다.
나 사이
와, 레전드.
이건 킬, 아니, 이거, <laughs> 잠깐만, 유미 어시 먹었어. 나 달라붙어가지고.
아,
<laughs>
블루 맛있게 먹을게.
아이, 여러분, 오해하지 마세요. 저 그냥 이거 도와주려다가,
아, 빼, 빼.
이거 아칼리 도와줘야 될 것
한 번은 많을 수 있겠지.
이거 안 도와줘도 돼요. 저 궁 있어요.
잠깐만, 스포터 조졌다.
같아. 아, 진짜 안 도와줘도 돼?
어!
너 막,
안 도와줘도 돼?
야, 일로와. 딱 대. 내 블루, 아, 미안해, 미안해.
아니, 아! <laughs>
안 도와줘도 됩니까, 진짜로?
아!
도와?
꺼져, 내가.
아니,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.
아, 저 불치가 잘못했네.
아, 잠깐만, 나 포탄 나갔어.
서포 차이. 불치가 잘못했어. 서포 차이.
그건 또 뭔.
아니, 왔더니 다 죽어있고 아주 그냥 텔 타고 왔더니 다 죽어있고 아주.
저 불치 판정 봐. 아니, 야수, 뭔데.
애들이 나랑 근접으로 맞다이 떠졌으면 그거 내가 이겼을 수도 있는데.
이거 방금 아칼리님이 좀 많이 무리하셨어요, 이거.
그니까요.
그러니까 이거 도와주러 안 가도 돼요? 라고 제가 몇 번을 물어봤는데. <laughs> 결국 2타궁 못 쓰고 죽지 않았어요?
<laughs> 네.
아, 그럴 줄 알았습니다.
갑니다. 자,
가만히
Stun, stun, stun.
지금 비타창 궁은 없지만 갑니다. 가요, 가요. 아!
Nice. 야, 정령, 정령.
이를 못 맞췄어요.
야, 정령. 어신 들어왔네요?
여기 트타가 있네.
팍.
트타야, 트타야,
아, 유민이 좀 내려서 같이 때리죠?
다 보지.
<laughs> 유민이 내려요.
어차피 막상
개트롤.
환장. 환장한다, 진짜.
아! 아, 내가 먹었구나.
먹어야 돼, 그걸 굳이?
30골드 나이스.
이야옹.
아니, 와드를 빨리 지우는 게 우선이지,
적도 많고 갈수록
아.
뭐 먹는 게 우선이야, 진짜.
저기 불치가 있네.
이거 미드 한번 모이죠? 정령 미드에다 풀었네.
아, 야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. 야, 여기 3명이나 있다.
좋은 어그로입니다.
어그로.
가는 중.
마법도 좋지만 좋은 건 무기지.
이거 미드. 오, 이게 끌려?
아. 아니, 뭐야? 트타 왜 이렇게 세? 저거?
애쉬가 궁을 뺐나 모르겠네.
애쉬 아까 궁 뺐어요.
뺐습니까?
네, 아까 그 야스오 잡을 때.
이속 증가, 이속 증가!
나 궁 있어.
내가 셋 때리냐?
나 궁 있어.
어잉이 한번 가죠. 어잉이 한번 가죠.
가 300군데가 넘어. 그걸 다 방어할 순 없지.
스탑이야, 스탑이야. 상대 찼어, 한타 참여 안 하니까 나도 안 함.
잉?
<laughs>
네, 뭔 대체. 아하.
한심한 거, 너무.
아칼리님 많이 좋다, 킬.
네.
아, 1,000원 아주.
응, 못 먹어. 아!
내꺼.
안 오신다 하지 않았어요? 아트님?
그니까요. 안 오신다 하지 않았어요?
미니언 먹으러, 미니언 먹으러.
아, 그쵸?
족병신이네요.
내가 이러는 건 다
합신병자.
아우, 저 양심한 놈.
아, 알고 있어요.
아, 왜 내가 맞아!
글쎄요. 왜 이러는 걸까요?
그러게요.
어,
그타야, 너 많이 혼나고 싶구나.
아. 우리 팀 미니언 뭐야?
재능과 신념.
뭐야, 저거 맞아주네. 와, 딜 뭐야. W 닷, 빵!
야, 이거 욕먹자, 워이가.
오!
불치야, 왔어?
오, 좆됐는데요?
내가 옆에 있는데 왜 졌대?
아!
아니! 다 처먹어, 아니.
네? 뭐라고요?
아, 그렇지. 워익이 먹지. 어, 그래. 뺏긴 줄 알았네. 아, 야수!
아, 말도 안 되는 각으로 들어갔네.
와, 뭐야? 그게 뭐야?
로거라! 어.
아, 저 못 잡으면 레알 개레전드.
한 대, 한 대 더, 한 대 더!
아, 그치.
아니, 나한테 왜 그래, 니네?
와우, 예.
와!
야, 우리 팀 유미 빼고 다 좋아, KD. 아.
뭐야, 나 왜 집을 못 가? 피 왜 이렇게 계속 다냐?
잠깐만요, 여러분. 이거 트롤짓, 아니, 트롤, 일로와!
좋았어.
유미야, 넌
아니!
이걸 리가,
아! <laughs> 아, 이거 컨트롤 잘하면 미니언 부시 안에 들어오게 할 수 있는데,
트롤도 못하네. 뭐야.
아, 미드 차이 딱 쳐줘야지. 아. 아.
아, 영어라서 못 찾죠? 아, 이거 너무, 이거 너무 잘 풀려서 다행이네요.
뭐야, 누가 초대했는데? 이거 찰리 줘야겠다.
야, 잠깐만, 아칼리 딜량 뭐야.
미드 차이.
아칼리 딜량이 5kill인데 왜 <laughs> 6900인데.
<laughs>
아, 이거는 게임을 오래 안 해서 그럽니다. 게임을 오래 했으면 제가 그 딜량 1등이었어요.
야, 심지어 나는 한타 참여도 한 번도 안 했고.